안녕하세요. 저희는 트롯민호님 뉴스이고 장민호에 대한 모든 새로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단독 소식통에 따라 방금 장민호는 현금 슈트케이스를 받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 슈트케이스 안에는 현금 5천만 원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장민호를 비롯한 모든 사람들이 매우 놀랐습니다. 심지어 장민호는 보낸 사람이 연락처를 잘못 쓰고 자신에게 보내준 것이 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장민호는 슈트케이스 안에 있는 편지를 발견하고 편지를 읽은 후 자신의 물건이라는 것을 확정했습니다. 장민호가 편지를 읽고 그 슈트케이스는 하이뮨 브랜드의 사장님으로부터 보낸 것을 깨달았습니다. 하이뮨의 사장님은 장민호가 회사에게 많은 공헌을 주기 때문에 현재 그가 콘서트에서 잘 나갈 수 있기를 바라기 위해 선물을 보내주기로 한다고 했습니다. 장민호는 이 선물에 매우 감동하지만 현금 5천만 원이 너무 많고 받으면 어색하다고 해서 앞으로 브랜드에게 돌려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장민호는 품격 많은 사람이네요. 다음은 다른 소식입니다. 미스트롯이 결승전에서 모인 문자투표 수익금이 전액 기부된다. 25일 사랑의 열매 사회복지공동모금회에 따르면 TV조선은 21일 서울 마포구 TV조선 스튜디오에서 미스트롯이 결승전 문자투표 수익금 2억 6천여만 원을 기부하는 기부금 전달식을 열고 사랑의 열매 대국민 이웃돕기 캠페인 대한민국 사회 백신 나눔 캠페인에 동참했다. 이날 자리에는 미스트롯이 우승자 양지은을 비롯한 TOP7 수상자들, 김민배 TV조선 대표이사, 김상균 사랑의 열매 사무총장, 도경완, 붐, 장민호 등이 참석했다. TV조선이 이날 기부한 금액은 총 2억 6,899만 916원이다. 기부금은 사랑의 열매를 통해 아동학대 예방 및 피해 아동 보호를 위한 지원 사업에 쓰일 예정이다. 김민배 TV조선 대표이사는 전국의 시청자분들이 미스트롯에 보내준 뜨거운 성원과 지지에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시청자 한 분 한 분의 뜻과 정성이 모여 학대 피해 아동을 위한 지원금으로 열매를 맺게 돼 더욱 뜻 깊게 생각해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고 말했다. 김상균 사랑의 열매 사무총장도 TV조선이 미스트롯이 문자 투표 수익금을 기부하며 대한민국 사회 백신 나눔 캠페인에 동참해준 것에 감사드린다며 소중한 성금이 아동학대를 예방하고 피해 아동들을 보호하기 위한 지원 사업에 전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한편 미스트롯이 문자 투표 수익금 기부 전달식은 25일 오후 10시 TV조선 예능 프로그램 내 딸 하자를 통해 방송된다.
TV조선은 지난해에도 내일은 미스터트롯 결승전 문자 투표 수익금 3억 4천여만 원을 사랑의 열매에 기부한 바 있다. 사랑의 열매는 코로나19로 어려움을 겪는 재난 취약계층을 돕기 위해 대국민 이웃돕기 캠페인인 대한민국 사회 백신 나눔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다. 캠페인을 통해 조성된 기부금은 생계가 어려운 소상공인 등 위기가정을 돕고 코로나19 장기화로 발생한 노인 장애인 등 돌봄 공백과 아동 청소년 교육 격차를 해소하기 위한 복지사업에 사용될 예정이다. 소식이 여기까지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하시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를 바랍니다.